야, 이렇게 올려봐요, 이렇게.
이발 위로 올려, 올릴 수 있잖아요. 이거 올려봐요.
예.
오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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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, 오르, 올려, 이렇게 올려봐. 그래.
예.
그렇지.
예, 그렇죠. 예.
그렇지. 어이구, 잘하시네.
예, 잘하시네. 예, 예.
어이구, 잘하시네.
예. <laughs> 자, 그리고, 자, 이제 오른발을 또 한번 해보세요.
아, 잘하신다.
아유, 아유, 아유.
안 돼요? 예. 왼팔을 뒤로 쑥 올려보세요.
음, 음,
이렇게. 예. 예. 그 다음 이제 오른손 해보세요.
음, 음.
안 돼요? 예. 자, 오른쪽 다리 올라가는 운동중추 신경 막힌 걸 찾아야 돼요. 그걸 직접 찾으려고 보니까
아유, 아유, 아유,
올라오는 거 올라가는 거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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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
어떻게 꼽아줘요, 이렇게?
아유,
이발 만져봤어요? 언제?
아이고,
지금 맨정신 거지 뭐.
지금 만져보는 거죠? 거봐 그러잖아요. 자기 발을 자기가 못 만져. 좋지, 아프긴 해도. 예. <laughs> 자기 발 자기가 만져보고.
네.
예? 나중에는 이제 이 걷고 다 해야 돼요.
아니, 많지는 않는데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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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
아파.
저기 저렇게 올라가잖아요.
올라가잖아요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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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시네.
예.
응.
자, 다시요. 그 다음 내리고, 그 다음에 왼발 들어보세요. 왼발.
왼발 안 들려요.
왼발 안 들려요?
안 들려요.
들리는 대로 들어보세요.
듣는 대로 하면 안 들려요.
예. 예. 그리고, 자, 그만큼 들었고, 왼손 들어보세요.
드셔.
예.
아이고, 잡소. 왜 그래?
자.
없어요.
예, 됐습니다.
아이고.
자, 할머니, 왼쪽 무릎 굽혀보세요.
오늘서 얘기해.
예, 쭉 힘줘서.
또 떨어지는 거.
예.
어이, 더, 더.
예, 쭉 힘내서.
회전하실 때까지 예, 예.
예.
어, 하고 싶은 대로 해보셔요.
예, 예.
살살.
예.
아이고, 집사님 이제 다 컸다. 어, 그래, 그래.
예, 쭉. 쭉, 쭉.
어, 잘 들어가.
쭉, 쭉.
어깨도 오른쪽 어깨 오른쪽.
쭉, 쭉. 쭉, 쭉, 쭉. 쭉, 쭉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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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예.